전기기능장 PLC 칠십칠 회 삼 일차 타임 차트 일 번 문제입니다. 일 일차, 이 일차 타임 차트 일 번 문제에서는 각각 출력에 대해서 A 모드의 비교 조건 하나, B 모드에서 비교 조건 하나가 오면서 비교적 출력 하나에 대해서 조건이 두 개가 오면서 쉽게 해결할 수가 있었는데요. 삼 일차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영상의 A 모드, 두 번째 영상의 B 모드. 자, 일 일차, 이 일차에 비해서 우리는 출력의 형상만 보더라도 피엘에이부터 피엘이까지 여러 개의 조건이 왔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일 일차, 이 일차에 비해서는 프레임량이 다소 길다라는 것을 우리는 타임 차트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 조건을 어떻게 하면 빨리 가져갈 것인가에 대해서 알고리즘을 가져가야겠죠. 자, 먼저 피엘에이와 피엘이는 같다. 그 다음에 피엘비와 피엘디는 각각 모두에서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의 시간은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하면서 십 초에 모든 게 상황이 종료가 된다는 내용인데요. 정지 버튼이 따로 없습니다. 즉 피비씨의 어떤 특정적인 버튼이 없었고 그 다음 에스에스에이에 의해서 모든 게 종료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삼 일차의 타임 차트 일 번 문제의 경우에도 일 일차, 이 일차에 비해서는 다소 프레임량은 길더라도 어, 전체적인 function 구조나 알고리즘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동작사항과 알고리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작사항입니다. 첫 번째, 에스에스에이와 에스에스비의 입력에 의해 특정 제어 모드가 선택되어 있는 동안 해당 타임 차트의 동작은 계속된다. 에스에스에이 selector switch가 on 상태와 에스에스비가 off일 때 일 번 타임 차트 제어 모드가 선택된다고 했습니다. 즉 에스에스에이가 일일 때, 에스에스비가 영일 때 일 번 타임 차트 제어 모드가 선택된다는 얘기가 되고, 이 번에서는 피비에이비씨, 에스에스씨에 의해 카운터 횟수, 타이머 시간, 제어 시작 및 종료, 초기화 등 타임 차트 순서에 의한다. 삼 번에서는 에스에스에이가 on off 변경에 따라 제어 모드 해제 및 모든 동작은 초기화된다고 하였습니다. 즉 에스에스에이가 일에서 영의 위치로 바뀌는 순간 제어 모드는 해제가 되고 모든 동작은 리셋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 번, 오 번에서는 피비에이 polling edge push 버튼을 눌렀다 놓는 순간 타임 차트와 같이 순차 동작 제어한다. 육 번에서는 출력부가 제어될 때 다른 입력에 의한 동작 변화는 없다. 즉 피비에이와 B에 대해서 먼저 동작을 하게 되면은 피비 다른 동작에 의한 입력 신호가 들어올 때 동작할 수 없는 상대 동작 금지 회로인 interlock 회로에 대해서 육 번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알고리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고리즘입니다. 출력 다섯 개에 대한 요구 조건은 무엇인가? 먼저 첫 번째, 출력부 다섯 개. 자, P L, A, B, C, D, E가 되겠죠. 입력부는 에스에스에이와 B가 왔고, 그 다음 P B, A, B가 왔다라는 겁니다. 즉 에스에스에이가 일일 때, 에스에스비가 영일 때, 피비에이에 의해서 A 모드, 피비비에 의해서 B 모드가 제어되는데요. 자, 푸시 버튼을 눌렀을 때, 즉 rising이 아닌 falling edge가 왔다라는 거, 그리고 에이비 모드의 상호 interlock 회로가 왔습니다. 출력 조건에 필요한 주 명령어를 보게 되면은, 자, P L, A, B, C, D follow lamp 다섯 개에서 자, 선택 스위치는 두 개가 해당이 되고 푸시 버튼도 두 개가 해당이 되겠죠. 에스에스에이가 자, 일일 때, 에스에스비가 영일 때, 즉 A 접점과 B 접점일 때 피비에이에 의해서 자, negative가 되겠죠. 그 다음 피비비도 negative가 되겠는데요. 자, 먼저 이 세 개의 구조를 가지고 무엇을 A 모드를 가지고 가는데요. 자, 시간에 대해서 결국에는 시작 피비에이에 의해서 시작되는 순간 출력 다섯 개, follow lamp가 동작을 하는데, 자, 먼저 눌렀다 놓는 순간 신호가 들어가면서 피엘에이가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피엘에이와 피엘이는 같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같이 동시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function에 대한 구조가 이미 정해지겠죠. 뭐다? 기존에 했던 문제처럼 똑같이 톤, 티원 몇 초? 십 초가 되겠죠. 따라서 백 밀리세컨드의 단위이기 때문에 우리는 백을 주게 되면은 십 초가 됩니다. 그리고 이 타이머가 on delay 타이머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그널을 줄 수 있도록 내부 릴레이 보조 출력을 엠 원 같이 주자고 했죠. 그죠? 그래서 엠 원을 주고 여기에다가 엠 원을 줌으로 인해서 자기 유지 회로를 주면서 function 구조를 너무나 간략하게 쉽게 가져갈 수가 있다. 따라서 일 번 문제는 대략적으로 우리가 삼 분, 늦어도 오 분 안에 다 해결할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응용 명령은 비교 연산을 통해서, 즉 타이머에 대한 티원의 현재 값을 가지고 A 모드에서 우리는 비교 연산을 통해서 쉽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먼저 출력 다섯 개에 대해서 각각 A, B, C, D 램프, follow lamp에 대해서 A 모드에서 세 개, B 모드에서 두 개면은 병렬로 조건 일, 이, 삼, 사, 오 해서 다섯 개가 온다라는 거죠. 그죠? 조건이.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공통적인 걸 하나 찾아야 됩니다. 어떤 조건이냐면은 결국에는 십 초라는 범위 내에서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대 동작 금지 회로가 물론 있지만은 어, 출력 다섯 개에 대해서 피엘에이가 동작할 때 피엘비가 동작하지 않는다는 거다. 즉 우리가 not, 즉 논리 회로에서 상대 동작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을 가져갈 때, 즉 피엘에이가 동작하면은 피엘비가 동작할 수가 없고 피엘비가 동작하면 피엘에이가 동작하는 어떤 그런 관계에 대해서, 인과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바라다 보면은 보다 더 타임 차트를 쉽게 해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타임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일 번 문제는 계속해서 큰 변화 없이 똑같이 나왔다라는 점 참고하시고 본격적으로 타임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에스에스에이가 자, 일일 때, 에스에스비가 영일 때, 그래서 우리는 알고리즘이 이미 정해져 있다고 했죠. 따라서 뭐다? 에스에스에이가 일일 때 A 접점, 에스에스비가 영일 때 B 접점일 때, 그 다음 에스에스씨는 특별한 내용이 없고, 그 다음 피비에이에 폴링 엣지가 왔어요. 따라서 네거티브가 옵니다. 따라서 여기다가 뭐다? 피비에이가 되겠죠. 자, 네거티브가 오면서 우리는 자, 눌렀다 놓으면서 신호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모든 게 출력 다섯 개에 대한 조건은 뭐야? 결국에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시간의 전체적인 시간이 십 초라는 거. 그래서 피엘에이를 놓고 기준을 본다면은 우리가 피엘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십 초에서 끝난다라는 겁니다. 즉 종료가 되겠죠. 그리고 또다시 피비에이를 누르면은 또다시 여기서 동작을 한다라는 거. 그 다음 피비비를 누르면은 모드가 바뀐다라는 겁니다. 즉 A 모드와 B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시간, 설정 시간은 몇 초다? 십 초라는 거. 그 다음 B 모드도 십 초. 상호 interlock 회로, 정지 버튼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정지 버튼은 결국에는 뭐냐? 에스에스에이에 의해서 일로 갔다가 영으로 놓는 순간 우리가 동작하고 있더라도 바로 초기화한다라는 내용을 동작사항에서 포함하고 있고, 그 다음 에스에스비의 경우에는 타임 차트 이 번에 대한 내용을 언급하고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function 구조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뭐다? 톤, 티원, 자, 여기서 타이머에 대한 디바이스 번호는 티원, 티투로 가져가자. 그 다음에 내부 릴레이는 우리가 엠원 같은 번호로 해서 디바이스 번호를 엠원, 엠투 같이 가져가자고 했습니다. 따라서 티원 백 초를 자 주고 백을 주게 되면 십 초가 되겠죠. 그 다음 뭐다? 여기다가 이 on delay 타이머를 계속해서 자기 유지를 우리가 어떤 신호를 줄 수 있도록 자기 유지를 만들자. 따라서 여기다가 뭐다? 엠원을 주게 되면 되겠죠. 티원의 영역번호, 타이머 영역번호, 디바이스 번호 일이기 때문에 엠도 우리가 내부 릴레이를 같은 번호로 주자. 그 다음 여기에다 뭐다? 엠원을 줌으로 인해서 우리는 on delay 타이머에다가 계속해서 이 조건이 맞다고 한다면 신호를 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자기 유지회로를 만들자고 했습니다. 자, 이 function 구조를 계속 가져가면 되겠죠. 그 다음 어떻게 된다?
티 원의 현재 값을 가지고 자, 피엘에이부터 우리는 조건을 주어야 하는데요. 출력 먼저 피엘에이를 보게 되면은 자, A 모드에서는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즉 영에서 이, 그 다음에 사에서 육, 그 다음에 팔에서 이제 십이 되는데요. 자, 이 세 개의 조건을 가져갈 거냐. 근데 밑에 봤더니 피엘비는 두 개의 조건인데, 즉 피엘비에 not이 왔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 이 세 개를 어떻게 가져간다? 먼저 엠 원이 동작할 때, 엠 원이 동작할 때, 자, B접점인 피엘비를 가져가게 되면은 피엘에이를 A 모드에서 너무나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피엘비의 B접점만 주더라도 바로 엠 원이 동작하면서 램프에 불이 들어오고 나서 피엘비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바로 일이라는 신호가 들어오면서 B접점이 A로 바뀌면서 신호를 끊으면서 피엘에이는 off가 되고, 다시 피엘비가 off되는 순간 다시 붙으면서 피엘에이가 동작하는, 즉 피엘에이와 B에 대해서 not을 가져가면은 너무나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피엘에이는 A 모드에서 간단하게 끝났고, 그 다음 두 번째 B 모드에서는 우리가 어, 이에서 사, 그다음에 육에서 팔이기 때문에 우리가 데이터 세 개의 비교 연산에 대해서 자, 이십에서 뭐다? 티투가, B 모드는 티투라고 했죠. 그죠? 티투가 몇 가지? 삼십구까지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 이십에서 삼십구까지가 정확하게 개수가 스무 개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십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삼십구 점 구구구, 즉 사십 넘어가는 순간 신호가 바뀌면서 다음 모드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피엘에이와 B는 절대적, 절대적으로 불이 같이 들어온 현상이 없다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피엘에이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두 개로 가져가면 되겠죠. 컨트롤 씨브이 하면서 육십 티 투 몇이다? 칠십구로 하면은 이 세 개의 조건이 피엘에이라는 거, 즉 A 모드와 B 모드. 그래서 너무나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피엘비의 경우에는 우리가 피엘비를 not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이 조건은 그대로 가져가야겠죠. 따라서 이 조건을 다 그대로 복사해서 자, 뭐예요? 는 삼, 자, 이십에서 티 원이 삼십구, 그 다음에 는 삼, 육십에서 티 원이 칠십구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피엘비도 A 모드를 가져가고, 그 다음 두 번째 B 모드는 뭐다? 우리는 엠 투가 되겠죠. 엠 투에 대해서 뭐다? 피엘에이의 자, 입력도 출력, 출력도 입력이다. 해서 피엘에이의 동작에 대해서 우리는 not을 가져오면은 피엘비를 너무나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not에 대해서 우리가 진리표 일과 영 또는 우리가 논리적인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타임 차트에 대해서 또 효율적으로 쉽게 풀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피엘이의 경우에는 조건이 몇 개다? 세 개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조건을 비교 연산을 가져가는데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부분은 우리가 비교 연산을 가져가더라도 어떤 분들은 맨 앞에 비교 연산을 놓고 앞에 엠 원과 엠 투를 안 넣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가 엠 원과 엠 투를 구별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A모드와 B모드에 대한 구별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개를 표시해 줌으로 인해서 에러가 나더라도 빨리 찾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영의 값을 포함할 때 어, 우리가 시험 치다 보면은 당황할 수가 있는데 영의 값을, 즉 뭐냐면은 영에서 티 원이 뭐 십구다. 이 초 동안 가져가는데 여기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은 PLC 전원이 켜지자마자 영의 값은 곧 비접점이기 때문에 바로 신호가 들어가게 되겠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앞에다가 반드시 우리가 이 기능장 시험만큼은 엠 원, 엠 투를 써주자. 그리고 자기유지회로로서 비교 연산을 가져간다면 이 function 구조만 가져간다면 일 번은 너무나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어, 우리가 피엘씨만 하고 나면은 피엘디는 같잖아요. 그죠? 피엘디는 A 모드에서는 피엘비와 같고 B 모드에서도 피엘비와 같다. 즉 그렇다고 한다면은 피엘디의 경우에는 뭐다? 엠 원과 엠 투가 병렬로 뭐다? 피엘 출력인 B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피엘디를 주면 되겠죠. 자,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하는 분도 있는데 결국에는 병렬로 한 줄을 더 줄이기 위해서 이 부분을 반대로 not을 주면 되겠죠. 그래서 반전을 주게 되면은 자, 엠 원, 엠 투로 해서 반전을 주고 나서 피엘비로 가져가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는 이 기능장 시험은 신속하고 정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비교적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잘하시는 분들은 해도 되는데 우리가 빨리 하기 위해서는 조금 지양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타임 차트 일 번에 대해서 문제를 풀었는데요. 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어, 조금 한 삼 분이면 끝나게 되겠죠. 알고리즘을 안다면은요. 자, 그러면은 이 문제 풀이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교재에도 썼지만은요. 어, 기본적으로 이 function 구조를 계속 가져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일 번 문제 봐도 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 게 로직 자체가 머릿속으로 그려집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에스에스에이, 에스에스비, 즉 일, 영일 때 피비에이의 네거티브 일일 때 무슨 모드? A 모드가 되겠죠, 여기는. 그 다음에 에스에스에이가 일일 때 에스에스비가 영일 때 피비비가 일이라는 신호가 들어올 때는 B 모드. 그리고 시간에 의해서 종료가 되기 때문에 티오엔, 티원 백을 주고, 자, 엠 원, 엠 투가 A 모드와 B 모드로 간다면은 시간에 의해서 정지를 줘야 되기 때문에 자기 유지 회로를 끊어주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타이머 영역 번호 티원이라는 디바이스 번호를 비접점으로, 비접점으로 주게 되면은 이 엠 원과 엠 투를 특정적인 시간 뒤에, 즉 설정값이 되겠죠. 설정값과 현재값이 같아지게 되면은 티원이 동작하면서 A 모드를 정지시킨다라는 점. 그 다음에 티투도 똑같이, 자, 현재 값이 영에서 백으로 바뀌는 순간 설정값과 같아지면서 티투를 끊는다는 점. 그래서 이 두 개는 결국에는 정지 버튼 피비씨가 없다라는 거. 즉 에스에스에이와 B에 의해서도 종료가 되지만 타이머에 의해서도 종료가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호 interlock은 결국에는 내부 릴레이인 엠 원과 엠 투를 각각 하나씩 상대방의 어떤 출력 내부 릴레이를 가져가면은 쉽게 해결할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두 개에 대한 조건부가 되겠죠. 자, 일 번에 대한 A 모드와 B 모드에 대한 조건부를 해결하면은 너무나 쉽게 해결할 수가 있다. 그리고 각각 이제 출력에 대해서 비교 연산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 단 반드시 앞에다가 엠 원, 엠 투를 넣어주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비교 연산을 복사한다면은 금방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출력 다섯 개에 대해서 각각 보게 되면은, 자, 동작 테스트가 크게 필요가 없겠죠. 정확한 논리적인 알고리즘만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동작 테스트가 필요 없습니다. 특히 피엘, 자, 이게 보시면은 피엘디와 피엘이는, 자, 피엘디는 뭐와 같다? 피엘비와 같습니다. 단 뭐다? A 모드, B 모드를 구별해 주자. 그 다음에 피엘이는 뭐와 같다? 피엘에이와 같은데 A 모드와 B 모드를 구별해 주자. 그래서 피엘디와 E는 너무나 쉽게 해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피엘씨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A 모드에서는 하나의 조건, B 모드에서는 두 개의 조건이 왔죠. 그래서 영에서 사십, 그 다음에 육십에서 그 다음에 구십구까지이기 때문에 사 초씩 가져가게 됩니다. 그 다음 A 모드에서는 이 초가 가져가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은 A, B는 우리가 간단하게, 즉 피엘비의 부정, 그 다음 여기에서는 피엘에이의 부정, 상호 A 모드와 B 모드를 크로스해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보게, 그 타임 차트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 알고리즘을 그대로 가져가면 되겠죠. 즉 여기에 대한 부정을 놓고 그 다음에 B 모드에 대한 조건, 그 다음에 B모드에서는 우리가 피엘비의 경우에는 두 개의 조건만 왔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조건을 넣은 다음에 바로 피엘에이에 부정을 넣으면은 너무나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제 칠십칠 회 어, 우리가 일 일차, 이 일차 타임 차트 일 번 문제에서는 출력 하나당 두 개의 조건이 다 왔다고 한다면 삼 일차에서는 실제로 다섯 개가 왔지만은 이처럼 피엘비와 피엘에이에 대해서 우리가 not을 가져가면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상으로 칠십칠 회 삼 일차 타임 차트 일 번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